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JBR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그들의 회당들에서 가르치시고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백성 가운데에서 온갖 종류의 질환과 온갖 종류의 질병을 고치시니라고 하여 왕국의 복음을 선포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에는 천국 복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왕국의 복음과 천국 복음은 같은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것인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이 시간은 성경에는 몇 종류의 복음이 나오며 그 의미는 무엇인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 교회에서는 개역개정 성경을 전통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서 왕국의 복음이라는 말이 생소하게 느껴지고 왕국이라는 말에서 여호와 증인이 떠올라 거부 반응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국이라는 좋은 말을 여호와 증인들이 우리나라에 먼저 퍼뜨린 이유로 부정적이지만 한글 개역 성경이 하나님의 왕국을 천국으로 잘못 번역한 책임이 더 크다고 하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복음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먼저 왕국 복음이란 무엇인가요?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예수님이 선포하신 복음은 현재 우리가 전하는 은혜의 복음과는 다릅니다. 간단히 말해서 왕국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직접 통치하시는 왕국을 세우셔서 통치하는 나라를 말합니다. 이것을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천국 복음이라고 하였지만 실은 왕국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당들에서 가르치시고 왕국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2절에 의하면 헤롯 왕 시대에 예수님이 유대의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 동쪽에서 지혜자들이 예수님 탄생 소식을 듣고 유대인들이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있나며 우리가 경배하러 왔다고 한 것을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을 세우시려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4장 17절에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선포하기 시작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며 왕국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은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여 왕국을 천국으로 오역하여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왕국에 대해서 알겠습니까? 성경에서 왕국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600년 전에 다니엘은 한 왕국을 세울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다니엘 2장 44절에 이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께서 결코 멸망하지 아니할 한 왕국을 세우실 터인데 그 왕국은 다른 백성에게 남겨지지 아니할 것이며 도리어 이 모든 왕국을 부수어 산산조각내서 소멸시키고 영원히 서리이다라고 하여 앞으로 세울 하나님의 왕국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왕국이 현재 이 땅에 임하였나요? 영적으로는 임하였으나 실제적으로는 아직 아닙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부터 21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왕국이 영적으로는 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 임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보이지 않게 임하는 왕국, 이것은 영적인 왕국을 의미합니다. 주께서 나를 통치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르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왕국이 영적으로 임한 것입니다. 그러나 볼 수 있는 물리적인 하나님의 왕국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재림에 오신 후에 세워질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도행전 1장 6절로 7절에 그러므로 그들이 함께 왔을 때에 그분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주께서 이때에 그 왕국을 이스라엘에 다시 회복시키려 하시나이까 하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때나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신의 권능 안에 두셨으니 그것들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의 맨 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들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개역개정 성경은 6절에서 왕국이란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 성도들이 왕국의 복음을 알 리가 없고 우리가 앞으로 죽으면 가게 될 천국 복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이 아직 세워지지 않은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배척하여 왕국 건설이 유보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그분께서 자기 땅에 오셨어도 그분의 백성이 그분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였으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배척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로마 제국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강력한 왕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급기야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함으로 지상에 세워지는 하나님의 왕국 건설은 잠시 유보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왕국은 세워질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절로 6절에 의하면 사탄이 1000년 동안 결박되어 무저갱에 갇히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할 자들이 살아나 1000년 동안 다스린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왕국 복음은 예수님 초림 때에 언약 백성인 유대인을 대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로 7절에서 예수님은 12사도를 보내시며 이방인이나 사마리아 도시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고 하시면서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왕국 복음은 대환란 때 다시 전하게 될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왕국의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으로 온 세상에 선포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은혜의 복음입니다. 은혜란 값없이 공짜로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는 구원도 값없이 받기에 은혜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은혜 복음의 핵심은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과 같이 모든 인간은 죄인이며 6장 23절의 말씀과 같이 죄의 결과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은 죄인을 사랑하시기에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누구든지 주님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이것이 인간의 노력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가 믿음을 통해 은혜로 구원을 받았나니 그것은 너희 자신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였습니다. 은혜의 복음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의하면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을 위한 권면의 말씀에서 예수님에게서 내가 받은 사역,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기쁨으로 끝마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왕국의 복음이 아니라 은혜의 복음이었습니다. 은혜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천국에 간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 영존하는 복음은 무엇일까요? 영존하는 복음은 성경에서 딱 한 번 요한계시록 14장 6절에 나오는 특별한 복음입니다. 영존하는 복음은 왕국 복음이나 은혜의 복음과는 다소 다른 말세 심판 시기의 특별한 메시지입니다. 영존하는 복음의 내용이 7절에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영광을 돌리며 심판에 가까이 왔다. 창조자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영존하는 복음은 예수 믿고 천국 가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영존하는 복음은 천사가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선포하는 복음으로 우상과 짐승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하라는 경고의 복음입니다. 끝으로 다른 복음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에 나오는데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복음에서 떠나 다른 복음으로 옮겨가는 것을 염려하며 한 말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다른 복음은 구원이 예수님 외에 율법을 지킨다든지 할례를 행하여 한다든지 전해 내려오는 전통이나 유전을 지키는 등 인간의 행위가 포함된 것은 다른 복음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9절에서 우리가 전에 말한 것 같이 그렇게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너희가 받아들인 것 외에 다른 어떤 복음을 너희에게 선포하면 그는 저주를 받을지어다.